무니 여러분 안녕하세요. 써니입니다. 오늘 영상은 자바 에디션 좀비 피글린 농장입니다. 재료 알아볼게요. 마그마 블럭 5699개, 유리 2477개, 광산수레 96개, 다락문 2세트 61개, 흙블럭 1세트, hopper 20개, 상자 24개, 숫돌 56개, 계단 12개, 반블럭 4개, 눈 40개, 레일 32개, hopper가 실린 광산수레 4개, 사다리 4개, 이름표 4개, 양탄자 4개, 피스톤 하나, redstone 블럭 하나, 비계 2세트, 마법 부여가 안 된 활과 화살이 필요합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바로 시작합니다. biome이 네더 황무지인 곳을 찾아 Y236까지 올라갑니다. Y236에서 7 곱하기 7로 블럭을 설치합니다. 가운데 가장자리 4곳에 4블럭 높이로 hopper들을 설치합니다. 임시로 블럭 하나를 설치하고 유리 4개와 사다리를 설치합니다. 맨 위 사다리를 유리로 둘러줍니다. 화면과 같이 hopper 주변에 유리를 설치합니다. hopper에 hopper 카트를 놓고 레일을 제거한 뒤 피스톤으로 블럭을 설치하고 유리로 막아줍니다.
유리와 반블럭들을 설치해줍니다. hopper에 설치한 블럭들 위에 레일을 놓고 광산수레 24개씩을 설치해줍니다. 반블럭들 위에 양탄자를 설치합니다. 화면처럼 두 블럭 높이로 유리를 놓아줍니다. 유리로 처리장 가장자리를 둘러줍니다. 양탄자 위에 임시로 블럭 5개를 놓고 다락문들을 설치해줍니다. 광산수레의 양쪽으로 숫돌을 다락문과 같은 높이로 설치합니다.
화면과 같은 위치에 눈을 5장씩 쌓아줍니다. 방금 설치한 눈 위쪽으로 유리를 3개씩 설치합니다. 다락문 앞쪽 4곳에 계단 블럭 3개를 화면과 같은 모양이 되도록 설치해줍니다. 처리장 가운데 2블럭 높이의 다락문을 설치합니다. 호퍼에 상자들을 연결해줍니다. 4층 바닥 안쪽에 다락문을 달아줍니다.
가운데에서 세 번째에 화면처럼 다락문을 달아줍니다. 3층에는 8개씩 4곳 모두 설치합니다. 눈블럭 사이에서 45도 각도로 이동하여 바닥면에서 3블럭 떨어진 곳에 유리를 놓아줍니다. 유리 위에 좀비 피글린을 올리고 이름표를 달아줍니다.
다락문 위에 서서 활로 좀비 피글린을 저격하면 완성! 지금까지 자바 에디션용 좀비 피글린 농장이었습니다. 네더 황무지 지형의 천장을 만들어주시고요. 마그마 블럭이 많이 필요해서 재료만 보고 깜짝 놀랄 수 있지만 마그마 블럭은 네더 Y35 근처에 많이 분포되어 있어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꼭 마그마 블럭으로 만들어 주셔야 피글린이 스폰되지 않아 효율을 높이고 자동화 경험치 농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도 유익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필수! 아직 써니TV 모르는 마크 유저가 있다면 홍익 마커의 마음으로 널리 알리는 건 센스! 필요한 자료는 댓글로 요청해주세요. 열심히 찾아 올리겠습니다. 그럼 무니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마크 생활입니다. 안녕!